부호 계산하셔야 되니까 전부 다 플러스죠? 그러니까 플러스겠죠. 부호 계산했죠? 그 다음 뭐 계산해야 돼요? 숫자 계산해야 돼요. 십이 나누기 삼 나누기 아무것도 없는 거 일. 십이 나누기 삼만 하면 되는 거죠. 사. 됐죠? 그럼 x만 보면 됩니다. x의 십 승 나누기 x의 몇 승 나누기 x의 육 승. 나누기니까 지수를 어떻게 되는 거야? 전부 다 빼는 거지. 됐니? 근데 얘가 x의 일 승이 남았으니까 얼마를 뺐겠니? 구를 뺐겠지. 근데 여기 여섯 개 뺐으니까 여기 몇 개를 빼야 되겠노? 세 개를 빼야 x가 하나 남을 거 아니야. 됐지? 너무나 쉬운 문제였고요. 이백십칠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가 뭔지 아나? 일단 이 문제 딱 보자마자 잘 봐. 주호야, 팔십일은 삼의 몇 승? 승. 바로 얘기 나와야 돼. 됐어? 어, 그러면 얘가 전부 다 삼의 형제들이네. 그리고 분수꼴이잖아. 분수꼴은 왜 분수꼴이냐면 A 나누기 B를 했더니 B분의 A인 거잖아. 됐니? 자, 우리가 나누기 된 거를 못할 때 분수꼴로 표현했는데 분수꼴로 된 거는 우리가 나누기다. 그럼 나누기니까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나눈 거지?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나눈 거지? 나누기는 지수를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위에 있는 지수에서 밑에 있는 지수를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돼. 그럼 여기서 얘를 뺄 거야. 삼 에이 빼기 A는 이 에이. 됐어요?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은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여기서 얘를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 빼기 일, 마이너스 이. 돼요? 삼의 사 승. 얘랑 얘랑 어떻게 돼야 돼? 똑같아야 돼. 그럼 small a 대신에 삼 집어넣으면 되네. 됐나?
그 다음 이백이십일 번 볼게요. 이건 또 왜? 자, 일단은요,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얘가 사의 몇 승? 육 승인데요. 사라는 놈이 소인수분해 됐어, 안 됐어? 안 됐잖아. 그럼 소인수분해 해봐. 이의 이 제곱에 육 제곱이니까 이의 십이 제곱인데요. 곱하기니까 지수를 싹 다 더해야 되니까 사를 세 번 더하면 십이. 나누기니까 지수 어떻게 빼야 돼? 빼야 되지? 딱 봐도 오 번이 정답이네요. 이거 왜 모른다고 물어보는 거야? 알다가도 모르겠네. 이쪽 유형은 아예 다 죽었노. 유형 육 번은. 뭐야? 너 숙제 오늘 했지?
아니요.
좀 이따가 설명해보고 시간 좀 남으면 앞에 거 고치고 물어봐. 그럼 넘어가지 말고 물어봐. 어? 계속 못 따라온다 그러면. 유형 팔 번부터 할 거고요. 음, 오늘 조금만 할게요. 많이 할라 했는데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아. 유형 십삼 번까지만 할게요. 유형 십삼 번까지만. 자, 유형 팔 번이요. 대빠 어렵습니다. 별표 다섯 개 쳐놓으시고요. 애들이 질문이 개 많이 들어옵니다. 자, 일단 여기 한번 보자. 여기서 일단은 팔십일 보여? 삼의 몇 승이라고?
사.
그래. 밑이 소인수분해 안 돼 있으면 소인수분해 분해부터 해야 돼. 그럼 얘는 삼의 사 승에 x승이잖아. 그지? 그럼 요렇게 된 거는 지수끼리 어떻게 하기로 했다? 우리 곱하기 하기로 했다. 이지만, 자, 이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는 요렇게 봐야 돼. 얘랑 얘랑은 뭘 할 수 있다? 자리 체인지 할 수 있다. 어차피 얘도 사 엑스고 얘도 사 엑스잖아. 이해됐니? 얘는 이렇게 고쳐야 돼. 자, 그리고 자, 아무튼 얘를 얘를 대문자 A로 나타내봐래. 그럼 대문자 A가 A거든? 뭐 어쩌란 얘기야? 근데 가만보니 삼의 X승 보이지? 그럼 가만보니 대문자 A도 삼의 X승이랑 똑같진 않지만 뭔가 삼의 X승이 존재하지. 그럼 얘를 삼의 X승으로 고쳐볼까? 라는 생각을 해야 돼. 그럼 여기 뒤에 붙어있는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은 애초에 곱하기 된 녀석 아니야. 무슨 말이냐?
대문자 A라는 녀석은 삼의 x승 플러스 일인데 이 녀석은 삼의 x승 곱하기 삼의 일승이었던 거야. 얘를 이렇게 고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더하기면 애초에 곱하기 돼 있었을 거야. 됐지? 다시 우리는 지금 얘가 궁금한 거지. 즉 삼의 x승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갖다 집어넣으면 답 나올 것 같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도 삼의 x승만 남겨놓고 이 곱하기 삼이라는 놈을 없애야 돼. 그래서 양변에 삼분의 일을 곱해주면 되겠지. 음, 거의 끝났다. 얘를 여기다 갖다 집어넣을 거야. 갖다 집어넣으면 삼의 x승 대신에 삼분의 a를 넣을 수가 있겠고 삼분의 a의 사승이 정답이네요. 그래서 위에 것도 사승, 밑에 것도 사승이니까 위에 거는 a의 사승이 되겠고 밑에 거는 뭐다? 팔십일이다. 이렇게 될 겁니다. 됐나요? 수연아, 사진 한 방 찍어라. 지울 거거든? 근데 어려워서 애들이 진짜 진짜 많이 질문을 안 해. 없어? 응. 있어? 응. 야, 한 개만 더 해볼게. 오늘 이것만 잘 해도 성공한 거야. 절반은 성공한 거야. 자, 이백이십칠 번. 애들 봐. 맨 처음에 해야 될 일. 소인수 아니잖아. 소인수분해 해야 되지? 소인수분해 하면 이 곱하기 삼인 건 알지? 자, 그러면 육의 x승은 이 곱하기 삼의 x승이고 x승이 슥슥 들어가면 이의 x승 곱하기 삼의 x승이네 까지 알 수 있겠네. 됐지? 그럼 나는 그러면 이의 x승이 어떻게 되는지 삼의 x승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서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근데 얘 생김새 보니까 이의 x승이 아니죠. 그죠? 이해됐나요? 아니면 얘들아 이렇게 설명할게. 얘를 이의 x승으로 만들려면 여기 빼기 일이 없어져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여기다 어떤 짓거리를 해주면 되냐면 이의 일승을 곱해주면 지수가 더하기 돼서 x가 될 거야. 요거 이해돼? 들어, 집중해서 들어야 되는데 어딜 자꾸 딴 데를 보노? 여기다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지수끼리 더하기 돼서 빼기 일과 더하기 일이 없어, 없어져서 x 이렇게 되겠지. 이거 이해돼? 그럼 여기만 해주면 섭섭해야지, 이쪽이. 아, 그러면 여기에 이엑스 대신에 이에이 집어넣자. 여기까지 됐나? 아까보다 이게 더 쉬우면 이걸로 하시고요.
여러 가지 설명을 할게요. 그 중에 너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걸로 하세요. 나는 얘를 뭐로 고치는 게 목적이야? 삼의 엑스승으로 뜯어 고치는 게 목적이야. 그럼 뒤에 더하기 일이 없어져야 되겠지? 그럼 곱해야 될까? 나눠야 될까? 나눠야 되겠지. 지수를 줄이려면 나누면 되고 지수를 증가시키려면 곱, 곱하기 하면 될 거 아니야. 왜? 곱하기 하면 지수가 더하기 되니까. 나누기 하면 지수가 빼기가 되잖아. 이해되나? 나누기 되면. 그럼 이쪽에만 나누면 안 되잖아. 이쪽에도 나눠줘야 되지. b 나누기 삼. 그럼 나누면 얘는 뭘 얘기하는 거야? 삼분의 b를 얘기하는 거야. 최종적으로 얘들을 갖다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가. 이의 엑스승 대신에 이에이 집어넣으면 되고 삼의 엑스승 대신에 삼분의 b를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럼 최종적인 정답은 삼분의 이 에이비가 되겠네. 됐지? 찍어놔 또. 분명히 모른다고 물어볼 거야. 내가 원투데이 가르치는 게 아니거든. 괜찮게 하는 애들도 이게 다 어려워해요. 자, 그 다음 유형 가보자. 유형 구 번도 별표 다섯 개. 좀 전에 거는요, 질문을 개 많이 해서 별표 다섯 개고요. 얘는요, 시험 문제에 진짜 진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별표 다섯 개입니다. 일단 얘는요, 어떤 곱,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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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수 법칙을 이용을 했냐면, A의 n승 곱하기 B의 n승 곱하기 됐는데, 밑이 다를 때는 지수가 똑같아야만 돼. 이때 밑길이 곱해버리고 n제곱 이렇게 하면 돼. 무슨 말이냐? 이의 오제곱과 오의 오제곱 밑이 다를 때는 지수가 같아야 돼. 그럼 그때는 밑길이 곱해서 오승이다. 이렇게 가시면 된다. 그리고 봤더니 이의 칠승 곱하기 오의 십승이란 애가 나왔는데 얘가 몇 자리 자연수인지 어떻게 알 거냐? 봐, 얘들아. 일단 이거 때려치고 잘, 잘 봐. 이 곱하기 하나, 둘, 셋. 천은요? 얼마 나와? 이천 나오지? 그럼 이천은 몇 자리 자연수야? 하나, 둘, 셋, 네 자리 자연수지? 여기 이가 바뀔 거니까. 수연 이해돼? 십이 곱하기 천은 몇 자리 자연수지? 다섯 자리 자연수지? 십이 뒤에 공이 세 개 달릴 거니까. 이해돼요? 삼백이십일 곱하기 천은요? 몇 자리 자연수야? 하나, 둘, 셋 뒤에 하나, 둘, 셋. 여섯 자리 자연수지. 됐나? 천을 고칠게.
이렇게. 그러면 세 자리가 있었는데 다시 뒤에 공이 세 개가 붙으니까 총 몇 자리 자연수? 수연이? 여섯 자리 자연수라고 하시면 된다. 그럼 봐라. 얘를요, 우리의 목적은 뭐라 뭐라 곱하기 십의 뭐라 뭐라 승으로 고치는 게 목적이라고. 그러면 선생님, 이의 지수와 오의 지수가 똑같을 때는 십의 지수 이렇게 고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지수를 똑같이 통일돼야 되는데 얘랑 얘랑 달라요. 어떻게 할 거냐? 큰 놈을 작은 대로 통일시키는 거야. 큰, 큰 놈을 작은 놈 지수랑 통일시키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해버리면 오가 열 개 있었는데 갑자기 쌤이 오를 일곱 개로 줄여버렸지. 오 세 개 어디 갔어? 오 세 개는 앞쪽에다가 이렇게 줍니다. 오의 세제곱 얼마게? 수현이 오의 세제곱 얼마게? 얼마지? 백이십오에 수연아, 얘가 십의 몇 제곱이다? 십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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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제곱이다? 십의 칠 제곱이다. 그러면 세 자리 자연수 뒤에 공이 일곱 개 붙으니까 몇 자리 자연수다? 열 자리 자연수다. 이렇게 가시면 된다. 한 번 더. 요렇게 됐을 때는 누구를 변형해야 돼? 이를 변형해야 돼? 오를 변형해야 돼?
이.
그렇지. 큰 거를 작은 걸로 통일한다 했어요. 그럼 일단 이 다섯 개, 오 다섯 개 이렇게 해서 합체시킬 건데 이 몇 개가 안 적혀 있어. 이 두 개가 안 적혀 있지. 그래서 그걸 앞으로 보내주시고 사 곱하기 십의 오 제곱이고 사 뒤에 공이 다섯 개 달릴 거니까 여섯 자리 자연수다. 이렇게 갈 거예요. 됐죠? 얘는 됐어. 자, 애들이 또 물어보는 거. 선생님, 방금 전에 했는 문제랑 다르잖아요. 소인수분해 다 합니다. 자, 처음부터 다 해볼게요. 오는 소인수분해가 돼 있고 십은 뭐 곱하기 뭐? 이 곱하기 오. 십오는 뭐 곱하기 뭐? 삼 곱하기 오. 그 다음에 이십은 뭐 곱하기 뭐? 사 곱하기 오니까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오. 이십오는 오의 제곱. 삼십은 육 곱하기 오니까 일일이 다 소인수분해를 다 때렸어. 이가 몇 개 있는지 달리자.
이가 총 네 개 있군요. 한 개, 두 개, 한 개니까요. 삼은요? 두 개 있군요. 그러니까 오는요? 네 개, 여섯 개 있군요. 여기까지 해야 됐나요? 합체시켜야 될 놈은 얘랑 얘인데, 됐지? 그럼 쌤 얘는 어떻게 하죠? 그럼 앞으로 빼면 돼, 그냥. 수연아, 앞에 걸 변형해야 돼? 뒤에 걸 변형해야 돼?
뒤에.
오의 몇 제곱으로?
오에 사.
그렇지. 그럼 오 두 개는 앞으로 빼주면 되지? 두 개가 모자리니까, 그지? 이렇게. 그럼 얘는 얼마냐면 구 곱하기 이십오거든요. 십팔이니까 십의 몇 제곱이냐면 사 제곱이야. 사 뒤에 공이 몇 개 달린다? 아, 이백이십오 뒤에 공이 몇 개 달린다? 네 개 달리니까 총 일곱 자리 자연수다. 이렇게 되겠죠. 됐죠? 음. 그 다음이 쉬워요. 자, 맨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건 뭐라고? 수연아?
칼.
그렇지. 거듭제곱. 그 다음 두 번째 계산해야 되는 거는 부호, 그 다음에 숫자, X, Y 순으로 해주시면 돼. 가볼게요. 자, 사의 세제곱은요. 사의 세제곱은요. 음, 두 번 곱하면 십육이고, 한 번 더 곱하면 육십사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플러스일 거고, 이렇게 될 겁니다. 곱하기 마이너스를 네 제곱하면 또 플러스가 될 거고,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일단 이 문제는 플러스가 정답이겠죠? 플러스고 플러스고 플러스니까 숫자 계산할 거예요. 얘랑 얘랑 곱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약분 처리. 사, 사, 구, 삼십육. 자, 그 다음 X 계산할게요. 곱하기죠. 열일곱 개에다가 열일곱 개에다가 여덟 개 더하면 스물다섯 개네요. 됐나요? 나 Y 세 개, 여섯 개, 아홉 개에다가 네 개, 아홉 개에다 네 개 더 추가했으니까 열세 개가 되겠군요. 됐죠? 정답 나왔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틀렸는데요. 그럼 계속 해보셔야 돼요. 처음부터 그냥 쌤 같은 경우에 계속 답이 안 나오는데요. 이런 상황이 발생되면 그냥 처음부터 새로 해보시는 게 좋아요. 알겠죠? 그리고 풀었던 데 풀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기 때문에 그냥 새로운 연습장에다가 한번 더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계속 답이 똑같이 나오시는 분요.
그 다음에 이제 나누기가 들어가 있는 거 볼게요. 이백삼십육 번. 일단 거듭제곱은 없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요, 요거랑 요거 나누기가 편하신 분은 나누기 하시면 되고요. 아, 아, 힘드신 분들은 곱하기로 고치셔도 되고요. 어떨까, 수연아? 나누기 다이렉트로 할까? 역수로 고칠까? 역수로 고칠까? 그래, 좋아. 육 엑스 제곱 y의 곱하기에 뒤에 거 역수. 제가 통째로 역수되면 되겠고요. 곱하기. 이 중간에 있는 놈은 엄밀히 따지면 위에 있는 놈이죠? 그죠? 역수 취하면 위에 것이 밑으로 오겠네요. 밑에 것이 위로 가겠네요. 자, 맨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건 뭐라고요? 부호라고요. 뿔, 마, 뿔이니까요. 다음 숫자 계산하자. 약분 처리하면 삼이고요. 삼, 삼은 구가 되겠네요. 다음 x 계산할게요. 얘랑 얘랑 약분 처리하면 x 네 제곱. 이거 이해돼요? 얘는 위에 두 개가 있고 얘는 밑에 여섯 개가 있었잖아. 약분 처리. 이해돼? 오케이. 그럼 x 네 제곱이랑 x 세제곱은 둘 다 밑에 있으니까 밑에 곱하기 되면 x가 일곱 개가 밑에 있겠네요. 됐나요? 그러니까 y 하나랑 y 네 개랑 약분 처리하면 y 세 개겠고요. y 세 개랑 y 두 개는 밑에서 곱하기 되고 있죠. 다섯 개 이렇게 되겠네요. 위에 거는 그냥 일 적어주시면 얘가 정답이죠. 됐어요? 나누기, 나누기 된 게 힘들면 어, 역수로 고쳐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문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거듭제곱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자, 삼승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a의 삼승에 b의 육승 곱하기 이 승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마이너스가 플러스 됐을 거고 a제곱에 b의 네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곱하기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치고 역수 제가 밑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가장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건 뭐? 부호 마, 뿔, 마니까 플러스겠죠. 숫자를 계산하려고 하니 숫자는 없어서 그냥 생략하겠고요. A 세제곱 곱하기 A 세제곱 둘 다 위에 있네요. A 다섯 제곱인데요. A 제곱이 밑에 있죠. 두 개가 약분 처리되니까 A 세 개만 남겠네요. 이거 이해돼요? 얘들은 위에 있다고 지금. A 다섯 개, A 두 개가 밑에 있다고. 약분 처리하면 A 세 개.
B가 위에 여섯 개 있고 밑에 네 개 있어서 약분 처리하면 B 두 개 위에 있는 상황이에요. 됐죠? 근데 B가 또 하나 또 밑에 있네요. 하나하나 약분 처리하면 위에 거는 B가 하나만 남겠네요. 됐죠? 이게 도저히 어려우시면 B만 적으세요. 다 곱하기니까 곱하기로 연결하면 되거든요. 밑에 있는 거는 밑에 있는 것끼리, 위에 있는 거는 위에 있는 것끼리. 그럼 얘는 B 다섯 개 있고 B 여섯 개 있으니까 얘는 B다. 이런 식으로. 계산이 암산이 힘드시면 밖에다가 따로 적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유형 십삼 번까지만 할게요. 아, 주호는 숙제 다 하고 가겠는데? 아니, 방학인데 그래. 숙제 빨리 하고 놀아. 아니면 너 일 학년 이 학기 책을 하나 더 사자. 주호야. 일 학년 이 학기 책. 니, 우리 지금 알피엠 하고 있잖아. 아, 아니야. 너는 얘들은 지금 일 학년 일 학기 앞에 거 다 하고 있는데 네 앞에가 안 돼 있지, 그지? 앞에서부터 좀 해. 해서 그거랑 같이 가지고 다녀. 어, 같이 가지고 다녀. 알겠지? 그거 조금 조금씩 봐줄게. 앞에서부터 조금 풀어와. 알겠지? 어. 안 되는 거 체크해놓고. 자, 요거. 이승이 안으로 들어갑시다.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겠고, 팔을 제곱하면 육십사, x의 육 승에 y의 제곱. 나누기, 쌤 곱하기로는요, 일단 거듭 제곱부터 하고 나누고 시작. 십육에 x 네 제곱에 y 제곱. 자, 일단은 요거부터 계산해 버릴까요? 육십사 나누기 십육은 사. x 여섯 제곱에서 x 네 제곱 나누면 x제곱, y제곱, y제곱 나누면 없어지겠네. 오케이, 바리 thank you 감사. 계산한 게 이거고 얘 곱하기 네모죠. 유추할 수 있죠. 뭐랑 뭐를 곱해야 마팔이 나와? 마이. 뭐랑 뭐랑 곱해야 x 세제곱이 나와? x. 뭐랑 뭐랑 곱해야 y제곱이 나와? y제곱. 이렇게 끼워 맞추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자, 봐. 삼 곱하기 네모는 오야. 네모는 얼마야? 삼분의 오지. 얘로 나눠주면 되는 거잖아. 삼분의 오인 거지. 이해됐나? 똑같은 원리로 네모는 어떻게 되니? 라고 했을 때 얘들 숫자가 개복잡할 때는 끼워 맞추기 못하죠. 얘로 나눠주면 된다고요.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정답입니다. 이렇게 어? 왜? 아, 이엑스, 와이, 와이제곱 이렇게. 왜 정답입니다. 됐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쌤, 나누기가 개 많은데요. 이건 또 어떡하죠? 라고 물어보시는데 원리 똑같아요. 자, 일단 거듭제곱하고 보자. 거듭제곱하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에 x 여섯 제곱에 y 아홉 제곱 나누기 네모 나누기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플러스 삼분의 일 제곱하면 구분의 일 x제곱 y 여섯 제곱. 나누기가 불편하신 분들은 자, 근데 나누기 네모일 때는 힘들어져. 왜? 곱하기로 고치면 네모분의 일이잖아. 힘들어진다고. 이때는 한 가지 팁이 있는데 이쪽에다가 곱하기 네모로 해버리면 얘랑 얘랑 만나서 없어져 버려. 이해돼? 오 나누기 이 곱하기 이. 어차피 오잖아. 없어지잖아, 이거. 일과 똑같잖아, 이거. 이해돼? 음. 그러면 왼쪽에만 곱해주면 섭섭해하잖아. 오른쪽에도 곱해주면 돼. 그럼 곱하기 네모인 거지. 이게 좀 계산하기가 좀 쉬울 거야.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역수취하자. 얘는 엄밀히 따지면 위에 있는 놈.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없애주기 위해서는 나눠주면 되지. 아니면 얘 역수를 곱하면 되지. 그럼 오른쪽에는 네모만 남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얘 곱, 삼 곱하기 네모는 오다. 삼을 없애기 위해서는 삼분의 일을 곱해주면 되잖아. 맞지? 그래서 얘 분의 일을 곱해준 거야. 네모는 요것만 계산해주면 정답이 나오는 거야. 됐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